옛날 물건에 그림을 꾸며요. 요것도 안 어울리고 요것도 아니고, 다시 그리려니까 요것도 아니고, 아이 참, 잘 어울리는 걸 하나 넣기가, 이것도 어두운데 이것도 아니고, 요 그림은 괜찮은데 이렇게 그려둔 걸로 꾸밀라니 참 어렵습니다. 또 한번 볼까요? 잘하면 잘하면 잘못하면 정말 안 이쁘고, 아 진짜 정말 어렵습니다. 후보일 그림이 너무 큽니다. 여기 맞게 딱 제작을 하면 좋은데 안 이쁘고, 이 정도 조금 밝아주면 또 좋을 텐데 그림이 안 이쁘네. 아이 참, 좀 짝짝 오려내고 넣으면 한번 잘라 넣어 보고요. 그리고 아니고, 음, 아, 이건 색깔이 너무 어둡고, 어, 근데 요 정도 크기, 요 정도 크기가 꽃이 이렇게 오려내고 하얗게 맞춰 놓을까? 너무 어두워요. 이것도 어두운데다가. 아, 정말 그림 하나 맞추기 어렵답니다. 또 보라색이 이 나무가 어두운데 너무 어둡습니다. 그냥 거기에 맞게 그리는 게 가장 좋고, 요건 요즘 작년에 그렸던 애들, 또 요건 옛날 애들. 아, 옛날 애들 이거 예스럽게 그렸으니 이게 어울릴 것 같기도 합니다. 볼까? 너무 크고, 아이고야, 아이고야, <laughs> 못 그린 거 그대로 나오네. 근데 이 못 그린, 못 그릴 때 옛날에 그림들이 요즘 사람들이 이걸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주 많이 빼갖고, 좋은 건 빼갖고 다 가버렸답니다. 아, 요즘 또 이렇게 그릴 시간도 없으니 아, 옛날에는 색깔이 참 익은 것 같습니다. 그림이 오래 두면 잘 익어서 못 그린 그림도 좀 멋진 것 같아요. 이렇게 회원님이 다 스크랩을 해주셨네요. 아유 참, 적시적소에 하나 맞춰 들어가기 어렵습니다. 어울릴 것 같은데 두 개 다 너무 칙칙합니다. 음, 진짜 이것도, 이것도 좀 너무 옛날 순한 느낌, 너무 칙칙하고. 아이 참, 하나 맞추기가 굉장히 보석 같은 애를 찾아내기가 아주 어렵답니다. 어려워서 들기름 먹여서 어? 한번 잘 맞춰볼게요. 안녕.